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지금 빗소리가 들리고 있잖아요. 오늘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는데 다육이들이 비를 맞으면서 너무 이쁜 거예요. 저도 사무실 앞에 다육이들을 아주 조금 기르고 있는데 자구도 많이 달고 이쁜 짓을 참 많이 합니다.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또 날씨가 더워질 텐데 이제 서서히 차광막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올여름에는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비가림을 할 수 있는 장소도 물색해 놔야 될 것 같아요. 바깥에서 기르시는 분들은 그런 점 미리미리 생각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연휴여서 뭐 신나는 토요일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렇고요. 이쁜 화분을 준비한 이쁜 토요일 저녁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준비한 화분은 블루본이에요. 요즘 블루본이 핫하죠. 자, 1번 중에 수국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국이 이뻐요. 이쁜 분홍색 수국도 있고 보라색 수국도 있고 여기 벌도 있습니다. <laughs> 상큼한, 아이고, 달콤한 꿀벌이 수국 사이를 누비면서 꿀을 모으고 있는 듯해요. 요 아이 하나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분홍색 꽃이에요. 분홍색 꽃인데 얼마나 꿀이 많은지 반짝반짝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기에도 꿀이 뚝뚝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이 아이도 있습니다. 1번 중에 분홍색 꽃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붉은색 꽃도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 꿀이 뚝뚝 떨어지는 달콤한 꽃인 듯 한데요. 이 분홍색과 붉은색은 세트로 가져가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5월 27일 1번입니다. 입구가 15cm예요. 15cm, 이 아이는 15.5cm, 이 아이는 15.5cm. 요 가운데 아이가 키가 살짝 크면서 입구가 조금 작네요. 0.5mm. 키는 11cm, 10.5cm 됩니다. 자, 11만 7천원인데 10만원에 드려요. 1번에 수국이 있습니다. 수국 주세요 하시면 요 아이가 가고요. 분홍색 꽃으로 하고 싶으시면 분홍색 꽃 주세요 하시면 가운데 아이가 가고요. 붉은색 꽃 주세요 하면 요 아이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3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마음에 드는 아이로 찜해 가시면 돼요. 이런 모습입니다. 자, 15cm, 15.5cm 되고요. 다리는 이렇게 튼실하게 몸에 붙어 있어요. 이 아이는 창분으로서 훌륭한 사이즈 15, 6cm가 되고요. 합식하기도 좋은 아이입니다. 자, 2번입니다. 오늘은 큰 화분을 좀 준비했어요. 2번 이 아이는 지금 여러 개 나와서 다 판매가 되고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사각형의 역삼각형 피라미드를 다리에 콱 박아 놓은 그런 모양인데요. 이 다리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굉장히 와일드한 모습인데 마치 우주선 같은 <laughs> 신비로움도 갖고 있죠. 이 아이가 대품 기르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입구가 26cm가 되기 때문인데요. 지금 이쪽은 적고 이쪽은 크고 해서 철화, 대품 철화 있는 분들이 선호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좁은 쪽은 18cm, 14cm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철화가 서로 크잖아요. 주걱이라는 그 목대가 생기면서 성장점이 동시에 성장하면서 크기 때문에 이런 화분에 심어주는데요. 동그란 화분을 사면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해요. 근데 이런 모습은 딱 철화가 적당하게 심겨지는 아주 큰 화분이어서 너무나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입구는 20cm입니다. 자, 제가 정말 <laughs> 10여 개를 넘게 가져왔는데 다 판매가 되고 이 아이 딱 하나 남았어요. 10여 개가 뭐가 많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금액이 9만원짜리예요. 9만원짜리가 그렇게 순식간에 <laughs> 동일한 거는 참 대단한 인기라는 거죠. 이 모습을 보고 대품 철화를 갖고 계신 분은 옳다구나 하시는 아이예요. 자, 마지막 아이 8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2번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이 아이도 이 아이가 맨 마지막 아이예요. 그 롱분이 이쁜 화분이 구하기가 참 어려운데 이 아이는 굉장히 근사합니다. 요즘 마치 절벽 같은 그런 모습, 푸른 파도가 비치는 절벽 빌딩 같은 그런 모습이죠. 만약에 이런 건물을 지을 수 있다면 아마 그 먼 미래에서 특별한 뭔가를 발견하기 저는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위에는 잘 다듬어진 롱분이고요. 아래는 주물럭이어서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멋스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화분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 외목대로 자라는 아이들 또는 흘러내리는 아이들 심어주면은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아요. 이 마치 산에 커다란 바위 언덕을 옮겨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이거는 11cm입니다. 키는 24cm예요. 키가 상당히 커요. 자, 이런 모습. 이렇게 푸른 언덕, 푸른 절벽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 아이는 3번이고요. 6만원입니다.
가격도 몸집도 커다란 아이들만 소개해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보들보들한 아이 소개해드릴게요. 장미꽃사지가 있는 아이입니다. 입구는 10.5cm, 키는 10.5cm 되는 아이입니다. 빨간 장미, 노란 장미, 주황색 장미 이렇게 3종으로 이루어졌고요. 18,000원짜리 3개에서 54,000원인데 50,000원에 드려요. 할인 들어갑니다. 장미의 계절 5월이어서 장미꽃을 소개해드렸다면 앞으로 또 해바라기의 계절도 오겠죠. 영상에서 보니까 중국인 것 같아요. 해바라기를 잔뜩 싸놓고 <laughs> 막대기로 막 쳐갖고 해바라기 씨를 빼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해바라기 씨를 왜 생각해보니까 해바라기 유, 기름을 짜고 있잖아요. 씨앗이 엄청 많고 꽃도 크고 해서 부의 상징인 해바라기는 기름으로 사용되는 그런 유용한 또 꽃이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이 해바라기 꽃을 설명해 드릴 때 선플라워 이태리 영화의 로맨틱한 장면을 또는 그 아련한 우수에 찬 장면들을 소개해 드리고 2차 세계대전 때 사라진 병사들의 아픔을 애잔함을 얘기해 드리고 했었는데 오늘은 해바라기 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크기는 16cm입니다. 예, 이 아이가 키는 13cm예요. 이 아이가 이렇게 그 16cm 창분으로 인기가 정말 많았던 아이죠. 해바라기가 연그러서 이렇게 보석을 가득 담았습니다. 이 아이는 3만원짜리 3만원짜리 두 개에서 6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6번 신상입니다. 이 아이가 노란색만 나왔었어요. 그리고 분홍색이 나왔는데 인기가 많아서 금방 쏙 빠져서 없어서 제가 보라색만 갖고 왔었는데 드디어 분홍색이 또 나와서 완전체를 이루었어요. 보라색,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3종 세트로 이루어지네요. 이거는 11cm, 키는 10cm입니다. 이 아이는 26,000원이에요. 예, 26,000원 3개에서 78,000원인데 제가 70,000원에 드리려고 오늘 준비합니다. 6번입니다. 7번입니다. 7번도 이번에 커다란 아이가 준비되었어요. 이 아이 앞으로 절대 나오지 않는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흰색 하나만 남았습니다. <laughs> 이런 모습이에요. 앞에 정면은 동그랗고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에는 이래요. 이런 걸 말구유 뭐 그런 그 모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동그란 원의 크기는 20cm입니다. 키는 22cm고요.
자, 다리는 지느러미 다리라고, 지느러미 다리라고 아주 다리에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자, 이쪽의 크기는 14cm입니다. 여기 전주가 두툼하니까 내경은 12cm 되고요. 이쪽에 요 입구는 14cm 되는 커다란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읍내꽃분입니다. 읍내꽃분 여기 32만원짜리라고 딱 되어 있어요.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이제 요 모습의 읍내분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이런 모습 아이는 싹 다 팔아버렸어요. 자, 이 아이 마지막 아이라서 선물 하나 들어갈게요. 요 노란색 읍내분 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5만원짜리예요. 입구는 전체 크기는 12cm인데 입구는 9cm 되고요. 이쪽은 8cm 됩니다. 이 아이 5만원짜리 함께 해서 모두 37만원이 돼요. 37만원인데 28만원에 제가 이 아이 하나를 드렸었잖아요. 마지막 아이 라스트 5만원짜리 같이 보내드려요. 마지막 아이여서 아무래도 좀 지참금이 필요할 것 같아서 <laughs> 5만원짜리 읍내분 이 아이 같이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37만원짜리를 28만원에 드리니까 11만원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이 아이가 여기 보면 다리 부분이 살짝 여기 깨짐이 있어요. 그래서 지참금으로 가는 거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 아이 받아보시고 다리가 왜 이래요 이러실까봐 이실직고 먼저 해요. <laughs> 자, 8번입니다. 8번은 농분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렇게 이쁜 들꽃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분홍색의 들꽃이 피어 있는데요. 아름다운 치맛자락 같이 하늘하늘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구는 9.5cm, 키는 13.5cm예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전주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퍼지면서 이 키도 좀 있기 때문에 목대가 있는 아이들 심어주면 너무 이뻐요. 레티지아 같은 아이들 이렇게 소박하게 마치 부케 모양으로 심어주면 아주 이쁠 것 같죠. 몸매도 이쁩니다. 자, 요런 모습의 아이 25,000원이어서 두 개 해서 50,000원으로 준비했습니다. 8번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이런 모습이에요. 꽃다발이 있고요. 마치 부케에 그 꼬리가 달려있는 것처럼 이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 검정색이 하나 있고 카키색이 하나 있습니다. 진한 녹색이에요. 자, 모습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고요. 다리도 튼실하고 물구멍 엄청 <laughs> 커 보이죠. 자, 물구멍이 5cm가 되는 아이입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입구가 14cm, 키가 13cm 되는 큰 화분이에요. 자, 이런 모습 9번이고요. 이 아이는 90,000원입니다. 자, 90,000원 검정색, 카키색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로 가져가시면 돼요. 검정색, 카키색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요런 아이예요. 다리는 튼실하고 자연적인 그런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는 윤빛 화분입니다. 윤빛 화분 그동안 못 보던 아이인데 신상이죠. 자, 코스모스가 피었어요. 파란 하늘도 있고 코스모스가 있는 요 아이가 있고요. 여기 노랑나비와 상사화가 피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49,000원입니다. 하나에 49,000원이어서 낮게 판매를 하는데요. 하나만 구매하셔도 택배비 없습니다. 자, 입구는 13cm, 전주가 이런 모습이어서 좀 도톰하죠. 내경이 11.5cm, 키는 10cm 되겠습니다. 약간 앤티크한 그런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물빠짐도 좋은, 보시면 마치 흙의 알갱이가 보일 듯하죠. 물빠짐이 좋을 듯하고요. 이 바닥, 이 옆, 그 몸체도 트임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독특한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사망 코스모스 상사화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10번입니다. 장미 코사지가 있는 언화분도 준비합니다. 노란 장미, 빨간 장미, 주황색 장미, 이렇게 장미꽃 코사지가 있는 아이 3개예요. 입구는 9.5cm, 키는 12cm 되는데요. 요 아이들은 20,000원짜리입니다. 3개에서 60,000원, 11번입니다. 12번은 보석나무 두 그루 준비했습니다. 붉은 보석과 주황색 보석이네요. 입구는 10.5cm, 키는 10cm 되는 아이예요. 다리가 늘씬한 아이입니다. 자, 요런 모습 하나, 요런 모습 하나, 이렇게 해서 두 아이입니다. 22,000원짜리 두 개에서 44,000원인데 꼬리 자르고 40,000원에 드립니다.
13번은 더 팟이에요. 몇 점 안 남아 있는 아이를 다 가져서 다 판매하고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laughs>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아주 멋스럽죠. 중국에서 전시를 할 만큼 유명한 작가님이 만드신 화분이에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아주 단정하고 그러면서 기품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는 9.5cm, 키는 10cm 돼요. 그런데 몸값이 4만원입니다. 이 덧 화분은 덧 화분만 모으시는 매니아님이 계실 정도로 인정받는 그런 아이죠. 이렇게 두 아이 해서 8만원인데 제가 7만원에 드렸어요. 오늘도 7만원에 드립니다. 13번 이제 요 아이가 판매되면은 요 덧화분 더 볼 수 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 작품은 이제 끝이 <laughs> 마지막 라스트인 거예요. 14번입니다. 요 아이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더니 너무 귀여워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몇 점 더 가져왔는데 오늘 중에도 또 뺏겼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곰돌이에요. 곰돌이, 곰순이 이렇게 한 쌍 있고요. 토순이, 토돌이 이렇게 한 쌍 있습니다. 이거는 7cm, 키는 7cm 돼요. 아주 깜찍하고 귀엽죠. 걸스카웃, 보이스카웃 그런 토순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집에 있는 집돌이 같아요. <laughs> 자, 만원짜리 두 개에서 2만원입니다. 14번인데요. 곰돌이로 두세요. 토끼로 두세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만원짜리 두 개 2만원, 만원짜리 두 개 2만원입니다. 자, 15번은 필분입니다. 오늘은 필분 많이 할인해 드릴게요. 자, 노란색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겨자색, 노란색이 아주 기분을 상쾌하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붉은색이 있습니다. 화려한 붉은색이 있고요. 그 군청색도 화려합니다. 이렇게 화려한 아이들이 필화분의 특징이죠. 자, 이 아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입구가 13cm, 이쪽은 12cm. 그러니까 옆으로 1cm가 더 긴 아이들이에요. 키는 11cm입니다. 자, 다리는 이런 모습이에요. 너무 이쁘죠? 마치 장화를 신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의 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자, 금액은 98,000원이에요. 98,000원인데 오늘은 필화분 많이 할인해 드리는 날로 제가 정했어요. 그래서 80,000원에 드립니다. 자, 80,000원이니까요. 노란색, 빨간색, 군청색 중에 마음에 드는 아이로 가져가시면 돼요. 15번입니다. 평소에 필화분이 갖고 싶었는데 가격이 좀 고해서 망설였었던 분은 오늘 갖는 그런 날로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16번 중에 빨간색이에요. 아주 잘록한 허리와 롱드레스를 입고 있습니다. 자, 가슴 부분에는 이런 무늬와 진주가 이렇게 있어요. 진주 드레스를 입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전두 부분도 이렇게 화려하게 무늬가 다 조각되어 있고 볼 진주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이 아이는 붉은색이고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도 너무너무 화려합니다. 이렇게 우리 좀 약간 배가 나오거나 등치가 있으신 분은 검정색을 선호하시죠. 검정색이 뭐 좀 날씬해 보이니까. 그런데 검정색과 붉은색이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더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 전체 크기는 12.5cm인데 여기 전주가 두툼하잖아요. 그래서 내경은 10cm, 키는 15cm 됩니다. 자, 이 아이는 10만 5천원이에요. 10만 5천원인데 오늘 필화분 할인 많이 해드린다고 했어요. 9만원 해드리겠습니다. 붉은색, 검정색 각각 9만원이에요. 오랜만에 팅커벨 준비합니다. 이 아이가 인기가 참 많았어요. 이번에 좀 많이 가져왔는데 다 판매되고 이제 이렇게 남아있네요. 입구가 20cm, 이렇게 되면 19cm, 이렇게 되면 21cm, 자유분방한 크기예요. 키는 13cm입니다. 잘록한 허리, 그리고 나풀거리는 치마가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앞에 액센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 아이는 볼은 넓고 깊이감은 깊지 않아요. 그래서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한여름에 창이나 군생들 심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화분을 아주 좋아하시는 여사님께서 구매를 하셔서 다육이를 식재하셔갖고 혼자 보긴 너무 아까워서 사진을 주셨거든요. 그 사진 여러분도 함께 보십시오. 처음에는 하나만 사가셨는데 <laughs> 너무 이쁘다고 다음에 또 여러 개 가져가셨어요. 이 화분은 아마 쓰신 분은 굉장히 그 묘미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자, 5만원입니다. 17번 5만원 이렇게 두 아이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로 가져가시면 돼요. 오늘은 해바라기가 자주 등장하네요. 자, 이 아이도 해바라기입니다. 커다란 해바라기가 이렇게 있는 이 아이 하나 있고요. 자, 이 아이도 해바라기죠. 붉은 바탕과 녹색 바탕으로 만들어졌어요. 해바라기가 있으면 복이 들어온다는 우리의 믿음을 이루어주길 바라면서 이분을 가져가신 분은 복을 많이 <laughs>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구는 12.5cm, 키는 9cm예요. 이 아이가 5만원, 이 아이가 5만원에서 10만원인데 9만원에 드립니다. 18번입니다. 자, 19번 쌍둥이 나무입니다. 분홍색 있고요. 하얀색, 그리고 노란색 있습니다. 자, 이렇게 3종 세트로 준비했어요. 파란색과 보라색은 다 바닥이 나서 더 많이 나온 요 아이들만 세트로 구성을 했습니다. 입구는 13cm, 키는 9.5cm예요. 이렇게 3종인데요. 13,000원짜리 3개에서 39,000원 되겠습니다. 19번입니다. 10번입니다. 오늘 이 부엉이도 해바라기만큼이나 복을 많이 줘요. 복을 주는 복의 상징이죠. 근데 뒤에 해바라기도 있습니다. 이 갈색 부엉이 뒤에는 분홍색 해바라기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녹색 그 부엉이 뒤에는 노란색 해바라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물마름이 아주 좋고 물구멍이 큰 아이예요. 뭉클, 가슴이 뭉클한 뭉클분입니다. 입구는 11cm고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키는 10cm입니다. 뭉클뭉클한 요 아이는 6만원, 6만원에서 12만원인데요. 오늘 파격세일 10만원에 드릴게요. 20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